요즘 저에게는 즐거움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아이 시원이를 보는 요즘 재미가 있습니다. 아이를 처음 키워봤는데 생각보다 참 즐겁고 재미있었습니다. 아, 또 하나 낳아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참 아이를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조그맣고 못생겼는데 어느 순간 이제 아이가 이뻐지고 참 인물이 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 아이가 뒤집기를 할 때 참 신기했습니다. 가만히 누워있고 움직이도 못했던 애가 어느 날 뒤집기 하는 그 순간에 참 마음이 기뻤습니다. 뒤집기가 끝나니까 이제 배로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배로 온 집안을 이렇게 다니는 것을 보았을 때 참 마음이 기뻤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위에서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같은 때에 태어난 아이들은 이제 걷기 시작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일어서기 시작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속으로 걱정이 됐습니다. 아, 다른 아이들은 거, 이제 걷기 시작한다는데 우리 아이는 왜 이렇게 배밀이만 하는 걸까? 그런데 어느 순간 아이가 누워있다가 일어나 앉는 것이었습니다. 참 신기했습니다. 안, 일어나 앉는 순간부터 또 어느 순간 이제 뭐를 잡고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순간적으로 일어나 잡고 일어나, 잡고 일어나는 것들이 자연스러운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근데 요즘 우리 시연이가 자주 넘어집니다. 자주 넘어, 넘어지는 걸 보면서 아, 좀 다치면 어떨까 어떤 그런 걱정도 있지만, 그러나 한편으로는 아, 이 아이가 이제 곧 걸을 수 있겠구나 하는 안도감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아이를 보면서 아, 사람에게도 이러한 단계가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처음부터 걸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배미로부터 시작을 해서 서서히 실패를 거듭하다 보면 어느 순간 걷게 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처음부터 신앙이 좋은 사람 없습니다. 처음부터 신앙이 완성된 사람 없습니다. 인생의 과정들 가운데, 인생의 고비들 가운데 하나하나를 거치면서 때로는 넘어지고 좌절되고 절망하는 그런 과정들 가운데 사람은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서서히 하나님과 함께 일어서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사람은 믿음의 단계가 한, 한, 한 단계 한 단계 성숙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나의 벗이라고 칭하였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신앙이 좋은 사람 아니었습니다. 그도 여러 가지 인생의 과정들 가운데, 고비들 가운데 실수도 하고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 실수와 넘어짐 가운데 그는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종국에 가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법을 그는 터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번 전교인 신앙수련회가 좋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모든 순서순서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은혜가 임하는 것을 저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여러분도 참 하고 싶은 말씀이 많으시겠지만 저도 참 하고 싶은 말, 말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과정 가운데 인도하셨는지 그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 참 할 말이 많을 것입니다. 제가 두 번째 날 소그룹 나눔과 기도 시간에 복도를 이렇게 걸어봤습니다. 그런데 각 방마다 찬양 소리와 기도 소리가 얼마나 뜨거운, 뜨거웠는지, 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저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수련에 관해서 어느 권사님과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권사님께서 참 이번 수련을 통해서 많은 힐링이 되었다고, 기쁨을 얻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박 목사님이 아직 조금 경험이 미숙하고 치밀하지 못하고 완벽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셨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목사님이 경험이 많고 완벽했다고, 완벽하고 모든 것을 본인의 주도, 주도, 주도적으로 처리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만큼 역사하시기가 힘들었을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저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아, 그래, 맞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족한 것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오히려 더 풍성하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저는 보았던 것입니다. 이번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참 힘이 들었습니다. 몇 번의 힘든 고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에게 가장 힘든 것은 무엇보다도 제 자신의 능력이었습니다. 주어진 전교인 신앙수련회를 은혜 가운데 마쳐야겠는데 제가 사역의 경험이 많은 것도 아니고 특히 전교인 신앙수련회를 해본 것도 아닌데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부담감이 컸습니다. 모든 책임을 혼자 져야 된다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기도와 금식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다, 그러나 저에게는 한 가지 확신이 있었습니다. 나는 비록 부족하고 능력이 부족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신앙수련회를 인도하고 계신다. 그거 하나만큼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신앙수련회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고 역사하시는지 한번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한번 눈으로 보자. 이러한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눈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이 신앙수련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제 눈으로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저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이 신앙수련을 준비하면서 저에게 큰 도움이 됐던 하나의 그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육팔일일 전도 축제였습니다. 제가 이 교회 와서 우리 안양평강교회 가운데 육팔일일 전도 축제를 어, 했습니다. 근데 이 육팔일일 전도 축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내 능력 밖에 능력이 요구되는 것이었습니다. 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참 많은 부담이 있었습니다. 실수도 많았고 시원시원하게 일처리도 되지 않았습니다. 잘 될까라는 걱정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육팔일일 전도축제 예배 때 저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풍성하게 역사하신 것을 제 눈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초청 대상자와 초청자를 위해서 육십오 개의 선물을 준비했는데 초청 대상자와 초청자에게 이 육십오 개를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모자란 것도 없고 남는 것도 없었습니다. 딱 이 육십오 개의 선물이 다 맞는 것을 보고 아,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하는 것을 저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육팔일일 전도 축제를 통해서 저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고 또 이 전대 축제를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이 전교인 수련회도 인도하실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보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보자 하는 기대감마저 어느 순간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전교인 수련회가 저에게, 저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는 귀한 또 계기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되었고 신앙이 한순, 한 단계 더 성숙하는 것을 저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목회하는 과정 가운데 여러 가지 힘든 일을 만나게 되, 되겠지만 그러나 저는 이 목, 앞으로의 목회 과정 가운데 힘든 것을 만날 때마다 저는 이 안양평강교회에서 있었던 육팔일일 전도축제를 생각하고 또 전교인 신앙수련회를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힘든 고비를 넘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무엇보다도 아브라함의 이력을 통해, 이력을 통해서 그가 어떻게 신앙이 성숙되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부, 부족하고 어리석고 때로는 하나님을 뜻을 거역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 고비 가운데서 그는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이 경험 가운데 그는 더욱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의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지시할 땅으로 갑니다. 그 땅이 곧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으로 이 아브라함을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이 가나안 땅은 비가 내리면 살 수 있는 그러한 지역이었습니다. 옛날부터 이 지역은 자연환경적으로 비가 내리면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러한 풍족한 그러한 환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지역에 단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비가 오면 살 수, 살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었지만, 그러나 비가 내리지 않으면 사막과 같은 그러한 땅으로 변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젖과 흐르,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런 곳으로 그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땅은 전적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비가 내린다는 그러한 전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불완전한 땅을 그에게 주셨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창조해 주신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훈련시키기, 신앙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이 불완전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에 기근이 들면은 이 땅에서 그 양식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이집트로 그들은 양식을 구해, 구해 갔습니다. 아브라함도 이 가나, 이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이집트는 물이 풍부한 곳이었습니다. 이집트는 수자원이 풍부했기 때문에 일 년 내내 그, 그곳에는 농사가 잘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기근이 들고 가나, 가나안 땅을 떠나야 했을 때 그는 고민을 해, 했을 것입니다. 이 땅을 떠날지 말아야 될지 고민했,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그는 기근 가운데 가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떠나지 말아야, 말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생존이 우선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애굽 땅으로 내려갔습니다. 애굽 땅으로 내려가면서 이 아브라함에게는 걱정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곧 사래였습니다. 사래가 너무나 이쁜 나머지 이 사래가 아무래도 다른 사람에게 빼앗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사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부부라고 하지 말고 내가 당신의 오빠라고 하라. 당신이 나의 누이라고 하라. 그러면 아마 다른 사람이 당신을 빼앗는 일이 없을 것이고 나를 죽이는 일이 없을 것이다. 아브라함은 자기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래를 자기 누이로 속였습니다. 아브라함의 걱정대로 그들이 이집트에 도착을 했을 때에 그것이 우려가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사래의 미모에, 미모에 반한 이 바로가 이 사래를 아내로 삼고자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만 자기가 판 구덩이에 스스로 빠진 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바로는 이 사래를 빼앗아 갔습니다. 대신에 아브라함에게 많은 재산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위기 가운데 아무도 그 이러한 위기를 해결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이 바로에게 실은 사래가 누이가 아니라 제 아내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한다면 그는 이 아브라함은 자기의 목숨을 부지하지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러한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아브라, 이 사래를 바로의 손으로부터 구출해 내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이 애굽 땅을 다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는 다시 애굽 땅에서 가나, 가나안 땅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 사건 가운데, 이 애굽에 있었던 사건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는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생각대로 하면 될 것 같았지만 그러나 종국적으로 그 일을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는 이 사건을 통해서 깨우쳤습니다. 이것이 이후에 그의 삶에 있어서 큰 신앙의 자산이 될 수 있었던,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집트에 쫓겨나서 아브라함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가나안 땅의 기근이 끝났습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과 함께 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그는 하나의 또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롯과 아브라함 자신이 함께 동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롯에게 먼저 선택할 것을 주었습니다. 네가 좌하든지 우하든지 네가 먼저 선택하라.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 이렇게 그는 아브라 이 롯에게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선택권을 갖는다는 것, 그것은 참으로 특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생각해보면 아브라함이 먼저 선택, 선택할 권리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자, 이 가문의 리더였습니다. 그리고 삼촌으로서 먼저 선택할 권리가 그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먼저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롯에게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주었습니다. 생각해보면 그것은 참으로 어려운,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가나안의 기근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이 땅이 얼마나 척박한지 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생존을 생각한다면 자신이 좋은 것을 먼저 선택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기가 좋은 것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좋은 것을 조카에게 양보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선택 가운데 그가 이러한 결단을 내릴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생존이 환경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함께 하시는 것이 곧 사람의 생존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그는 이집트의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집트에 가면 모든 것이 좋을, 좋을 줄 알고 모든 생존이 보장될 것 같았지만, 그러나 그 과정 가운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는 깨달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자신의 생존을 보장한다는 것을 이 아브라함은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롯은 선택 과정 가운데 자기가 좋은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기 전인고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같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좋은 땅을 선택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이 있는 곳을 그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곳은 물이 넉넉하고 풍요로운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롯은 육신적인 안목과 세상적인 정욕과 세상적인 가치 판단으로 이 땅을 선택을 했습니다. 요단 동편을 선택한 것은 그가 인간적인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넓은 들판, 여러 가지 풍부한 물, 이러한 것들이 자신의 삶을 보장해 줄 것이라고 그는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있는 소돔과 고모라는 악의 도시였고 악을 행하는 곳이었습니다. 그의 판단은 신앙의 판단이라기보다는 인간적인 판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고 인간적인 판단에 따라서 그는 그곳으로 갔던 것입니다. 롯은 그곳에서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뜻하지 않게 그는 그곳에서 어려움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곳에 가서 얼마 되지 않아서 전쟁에 휩싸이게 되는 그러한 불행을 맛보게 됩니다. 적들에게 붙잡혀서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아브라함이 가서 구출하지 않았다면 그는 그곳에서 죽을 것, 죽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다행히 삼촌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는 구출당했습니다. 그는 축복을 받고 풍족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았지만 그러나 끝내는 자기가 가진 것은 아무것도 남지 않고 소돔과 고모라도 거의 멸망지경에 이르렀고 그는 빈손으로 그곳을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그 이 롯의 자녀인 롯의 후손인 모압과 암몬 자손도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모압과 암몬 자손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적이 되었고 타락한 우상숭배의 나라가 되었고 멸망의 표본의 국가가 되었습니다. 롯의 선택은 결과적으로 많은 잘못을, 잘못을 유발했고 결과적으로 그의 선택은 잘못되었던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척박한 곳을 택한 이 아브라함, 그는 잘 살지 못할 것 같았지만 그러나 그는 생존의 위협을 받지 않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이 주신 인도하심을 그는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그의 자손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자손은 모래, 모래의 바달과 같이 셀 수가 많아, 셀 수 없이 많아졌고 그 자손들은 그 땅에서 기업을 받고 축복을 받는 역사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는 칭호와 함께 나의 벗이라는 의로운 칭호를 그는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나와 함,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체험한 이 아브라함은 선택의 기로 가운데 육신의 안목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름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늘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어떤 것들은 내 생각으로는 그렇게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러한 위기감도 들 때가 있습니다. 내 생각으로는 이렇게 해야 될 텐데, 그러나 그 생각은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일 때가 때로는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이러한 경험을 하셨을 것입니다. 내 생각은 이런데 하나님의 뜻을 모르겠다. 내 생각은 이런데 하나님의 뜻은 이런 것이 아니, 아닌 것 같다. 그럴 때 여러분 어떠한 선택을 하셨습니까?
내가 나의 판단을 믿고 살 길이 열리, 열릴 것이라고 믿었지만, 그러나 내 생각대로 하면 살 길이 열리지 않고 오히려 실패하는 그러한 경험을 우리가 종종 할 수, 종, 그런 경우를 종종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오히려 살 길이 열리지 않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하고 살 길이 열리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정말 여러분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에 육신의 길을 따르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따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환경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바라봤을 때 죽음의 길도, 죽음의 길 가운데서도 살 길이 열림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진행된 모든 선택의 과정 가운데서도 인간적인 육신이나 안목의 정욕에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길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러한 길을 선택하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시고 여러분의 길을 축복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렵고 힘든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여러분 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삶의 선택 가운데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존전에 나와 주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육신의 안목, 안목과 이생의 자라, 자, 이생의 자랑에 따라 헛된 믿음이 아니라 모든 상황 가운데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하나님의 뜻을 붙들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가 믿음의 결단을 담대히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 가운데 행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